왼쪽에서부터 블랙이글스의 다이아몬드 대형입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블랙이글스는 계속해서 고난도의 연속적인 대형 변경을 실시하겠습니다. 다음 대형은 하늘과 우주를 웅비하는 우리 공군의 강력한 기계를 상징하는 알바트로스 대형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글 대형으로 영공방위 전병 전투기를 형성한 블랙이글스의 대표 대형입니다. 여러분, 손을 흔들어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블랙이글스가 선보이고 있는 여덟 개의 유기적인 대형 변경은 고도의 협동심과 상호간의 긴밀한 신뢰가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기동이며 세계적으로 찬사를 받고 있는 블랙이글스만의 경쟁력입니다. 이제 여러분 오른쪽에서 블랙이글스는 승리의 상징 빅토리 대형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편대를 이룬 채 한 마리의 독수리처럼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고난도의 롤 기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른쪽 상공입니다. 여러분, 완벽한 팀워크를 선보이고 있는 우리 블랙이글스에게 다시 한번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덟 대 항공기가 조밀한 편대 대형을 유지하기 위하여 조종사들은 서로의 숨소리까지 집중하는 팀워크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팀워크는 블랙이글스의 상징이자 우리 공군의 경쟁력입니다. 이제 여러분 왼쪽 상공에서 블랙이글스가 다시 한번 진입하겠습니다. 곧이어 일 번 기치에 맞춰 여덟 대 항공기가 동시에 회전하여 우리 어린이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왼쪽 상공입니다.
블랙이글스는 대한민국 조종사들의 높은 기량과 항공기술의 우수성, 그리고 뛰어난 장비가 합쳐진 결정체이며 대한민국 영공을 지키는 믿음직한 공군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곧이어 블랙이글스는 편대를 유지한 채 다음 기동을 위해 높이 날아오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정면에서 환상적인 landfall 기동입니다. 이제 블랙이글스는 편대를 재정비하여 짜릿하고 아찔한 기동을 여러분께 선보이겠습니다. 이제 분리된 항공기 중 오십칠 번기 왼쪽에서 그리고 육십팔 번기는 오른쪽에서 마주보고 날아와 여러분 앞에서 충돌 직전에 교차한 짜릿한 시저 패스 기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왼쪽과 오른쪽입니다. 바로 이어서 여러분 정면 상공에서 네대 블랙이글스 항공기들이 아찔하게 근접 교차하는 박스크로스 기동입니다. 여러분, 정면 상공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왼쪽과 오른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칠, 팔 번기 블랙이글스가 세 번 연속 교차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왼쪽과 오른쪽입니다.
다음 기동은 고속 기동으로 여러분 오른쪽에서 날아오는 오 번기가 왼쪽 편대를 관통하는 고난도의 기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른쪽 상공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블랙이글스는 여러분 앞에서 사랑을 상징하는 하트를 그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면 상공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트를 관통하는 큐피트의 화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기동은 오늘 우리 어린이들에게 드리는 블랙이글스의 사랑의 선물입니다. 다음으로 다섯 개의 블랙이글스가 여러분 정면 상공에서 진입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승하며 한 폭의 수묵화를 연상케 하는 난초 모양의 올키드 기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면 상공입니다. 바로 이어서 오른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고속과 저속의 절묘한 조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른쪽 상공입니다.
계속해서 오른쪽에서 다섯 개 계속해서 오른쪽에서 다섯 개의 블랙이글스가 편대를 이루어 진입하며 여러분께 블랙이글스의 팀워크 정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른쪽 상공입니다. 블랙이글스는 팀워크의 상징인 일자 대형을 유지하여 활약하는 고난도의 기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개를 들어 하늘 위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고만규 싱크로 김윤태 대위가 여러분께 깜짝 인사를 드렸습니다. 드디어 여러분 정면 상공에서 두 대의 블랙이글스가 우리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태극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 독립기념관 하늘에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태극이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